2019 충청남도 미디어 영상 공모전. 더 행복한 충남, 대한민국의 중심을 영상으로 표현해주세요.
응모 주제가 더 행복한 충남, 대한민국의 중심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주제인 거죠?
충남의 문화, 관광, 축제, 자연, 역사, 그리고 경제, 복지, 교육 등의 우수성이 담긴 주제로 유튜브 등 SNS의 콘텐츠의 특징을 영상으로 담으면 됩니다.
응모 형식과 규격이 있나요? 그리고 응모 자격, 접수 마감일도 알려주세요.
다큐, 뮤직비디오, 드라마, 캠페인, 광고, 홍보영상, 애니메이션, 기타 동영상 형식을 갖춘 창작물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오는 9월 30일까지 작품을 응모하면 됩니다.
창의성, 구성력, 완성도, 활용성이란 심사 기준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세요. 그리고 시상 내역은 어떻게 되죠?
기획이 차별화되고 아이디어가 참신한가에 대한 창의성, 스토리 구성이 참신하고 내용이 풍부한가에 대한 구성력, 촬영, 편집, 음악, 나레이션, 자막 등의 완성도, 유튜브 등에서 화제 가능성이 있는가에 대한 활용성으로 1, 2차 전문가 심사를 거쳐 최우수상 1편, 우수상 2편, 장려상 3편, 심사위원 특별상 4편 등 총 10편 1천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며 청운대학교에서 주최합니다.
2019 충청남도 미디어 영상 공모전에 대해 좀 더 자세한 내용과 유의사항 등을 알고 싶은데요.
자세한 사항은 2019 충청남도 미디어영상 공모전 홈페이지 또는 공모전 사무국을 통해 공모 요강과 유의사항, 접수 방법 등의 자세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더 행복한 충남, 대한민국의 중심 2019 충청남도 미디어영상 공모전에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2019 충청남도 미디어영상 공모전은 충청남도 지역 언론 지원 사업을 통해 시행됩니다.